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참 좋은 새벽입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오십 장 사 절에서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종으로 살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다 같이 본문을 보시죠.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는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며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이 있는 곳에 누우리라. 아멘. 경고의 소리가 울립니다. 어떤 위급한 상황이 되면 방송을 하게 됩니다. 경고의 사이렌이 울리게 되는 것이죠. 위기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위기 상황에 대한 경고의 방송을 잘 듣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더 붙여서 말한다면 그 방송을 들은 후에 미처 그 방송을 듣지 못하고 대처하지 못한 자들을 도와주는 일이 있겠죠. 여러분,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그 말씀을 실천할 것을 얘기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잘 하고 있는 걸까요? 이 위기 상황에 하나님의 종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걸까요? 우리 같이 본문을 보면서 하나씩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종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그래서 그 종이 해야 할 일이 사 절에 나와 있는데요. 종이 해야 할 일은 곤고한 자를 도와주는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우리를 빛과 소금의 역할을 맡기어 보내셨습니다. 어두운 곳을 비춰야 하고 또 필요한 곳에서 맛을 내야 합니다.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은 당연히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 어려움에 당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종의 사명을 도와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사 절의 말씀을 다시 보시게 되면 그 종에게 학자의 혀와 귀를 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말로 돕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듣게 하셔서 그 모든 일들을 감당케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말로 또 행동으로 잘 위로하고 있습니까? 도와주고 있습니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습니까? 돌아볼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은 어, 행할 때에 늘 평안하지만은 않는다는 것이죠. 종이 사역을 하다가 어려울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뜻을 대하는 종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 절에 보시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종은 거역하지도 뒤로 물러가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고 했습니다. 마땅히 그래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은 타협하는 것이 아니죠. 어려운 사람을 도와줄 수도 있다가 아니고 도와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명령을 끝까지 잘 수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지킬 때 겪게 되는 수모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종들은 오늘 육 절의 말씀에 보니까 등과 뺨을 그 원수에게 그냥 맡기고 또 얼굴을 가리지 않고 이 모든 핍박을 감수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빛입니다. 숨어 있는 것이 아니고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때로는 핍박이 오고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우리의 뜻을 굽히지 않고 오히려 당당히 앞으로 나아가는 또 그러한 힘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오로지 하나님과 사람 앞에 떳떳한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흑암 속에 있는 자들과 횃불을 둘러 띈 자를 만나게 됩니다. 거기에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흑암 속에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이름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얘기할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주위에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이 많이 있지요. 경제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정말 힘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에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래도 하나님의 이름을 끝까지 의뢰해야 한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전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해야 되고 하나님을 믿게 해야 되고 또 그로 인하여서 그들이 살아나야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횃불을 둘러 띈 자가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불을 켜고 그것에 의지해서 행하는 사람들이죠. 즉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자기의 뜻을 관철하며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십일 절은 얘기합니다. 고통이 있는 곳에 누우리라. 즉 하나님의 재앙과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본문은 꼭 이야기를 합니다. 십 절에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얘기를 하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입니다. 맨 처음에 보였던 그 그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경고의 음성을 듣는 자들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에 혹시 게으르지는 않습니까? 또 그것에 그것을 집중해서 듣고 어떻게 해야 될까를 알아야 되는 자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잘 듣고 잘 청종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그것을 들을 뿐만 아니라 어려운 자들에게 그것을 잘 전파하고 또 그들도 같이 살아나는 역사가 우리들 신창동교회 안에 충만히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음성을 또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잘 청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다만 들을 뿐만 아니라 그 들은 것을 깨닫는 은혜를 주실 때에 또 잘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흐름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잘 의지하는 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자기 고집대로 함으로 심판의 길을 걷지 않도록, 멸망의 길을 걷지 않도록 주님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매 감사드립니다. 오늘 한 달의 삶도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종으로 온전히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히 기도하온 것은 코로나 상황에서 하나님 더욱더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지켜주시며, 특히 내일 있을 주일 예배 가운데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충만히 은혜 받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